살살 한번 즐겨보려고 한 건데, 아, 내려갈 방법이 있나? 그쪽으로 가야 되나? 반대로. 포인트 들어왔어. 또 배스 됐어 됐어. 전동 킥보드 타고. 네, 오늘은 인생 첫 배스 낚시를 해볼 거고요. 유료 전동 킥보드를 타고 배스 낚시를 하러 갈 거예요. 제가 포인트를 모르기 때문에 네이버 지도로 배스 낚시 할 만한 곳을 좀 찾아봤는데, 그러니까 큰 길은 볼 수 있는데 그 세세한 좁은 길까지는 네이버 지도 그 실사 이미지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나올 때가 됐는데 이 택시랑 똑같아요. 탈라고 하면 없어. 드디어 하이바를 써줍니다. 아, 팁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거? 이게 다 돼 있는데 지금. 아, 느낌이 살짝 있어. 아닌가? 일단 여기 첫 포인트로 정했습니다. 여기 나올 것 같은데. 어제로 뭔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이거 5인치 웜인데 3, 3제로? 아, 좀 잘못 꼈어요. 많이 잘못 꼈는데 마음에 안 드는데, 첫 캐스팅은 언더 캐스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아, 나 시원하게 던지고 백래시 났으면 몰라. 와, 너무 억울하다. 제가 베이트 릴은 선상낚시에서 캐스팅 해봤자 언더 캐스팅이거든요. 이거 어떻게 살짝, 아, 이건가? 아, 두렵다. 두려워, 두려워. 극복해야 돼. 아씨, 원래 이렇게 되는 건가? 아, 이거 극복이 안 되는데 이러면 아예. 뭐야? 블루길인가? 때리는데? 때린다. 블루길인가? 아, 캐스팅이 아예 안 되네. 어렵네. 그래, 훨씬 낫다. 반대쪽 부시에다가 좀 붙여야 될 것 같은데. 더! 날아가겠는데 좀만 더 하면. 고기는 있네. 여기까지 안 따라오는 것 같은데 저쪽에 있나? 저쪽에 뭐가 있나? 최대한 멀리. 어휴, 갔다. 먼저 가긴 갔다. 지금 7g인데 10g이나 14g으로 바꾸면 비거리가 훨씬 늘어날 것 같아요. 지금 백래시도 안 나거든요, 아예. 포인트 이동할게요.
안 되겠다. 벌써 1시간 됐다고? 미쳤네. 한 것도 없는데. 지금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이대로 끝나면 안 되는데, 짬낚 개념으로 집 앞에서 좀 살살 한번 즐겨보려고 한 건데 역시 쉬운 낚시가 없어요. 오, 죽인다. 여기는 뭐 못 잡아도 view가 좋다. 여긴 무조건 있다. 아, 저 반대편으로 어떻게 넘어가냐. 큰일 났네. 아, 됐어. 포인트 들어왔어. 근데 여기 배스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채비 쓰레기 봉투랑 뭐 바늘 이런 게 있거든요. 여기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뭔가 나올 것 같아요. 있다, 있다. 크다. 여기 느낌 있거든요. 아, 한 마리 잡으면 대박인데. 씨. 뭐 이걸 어떻게 안 먹지? 액션 보면 진짜 먹고 싶게 생겼는데 이걸 어떻게 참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동네 배스 낚시꾼들이 제가 들은 얘기가 있어요. 이게 변명이 아니고, 이 바다 낚시는 기본적으로 먹는 것도 포함이 돼 있어요. 근데 배스 낚시는 잡아서 드시는 분들 없단 말이에요. 손맛 보러 오는 거예요. 손맛 보러 오기 때문에 이 처리도 곤란하고, 이제 배스가 또 귀하거든요, 이 배스 angler 분들한테는. 그래서 놔주세요. 잡았다가. 다 똑같다고 뭐 제가 일반화 시키는 거는 아니고요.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이쪽이 좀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배스를 잡았는데 입에 구멍이 한 세네 개씩 뚫려 있거나, 이제 바늘에 걸렸던 자국, 이제 잡았다가 놓아준 배스이기 때문에 아마 배스들도 좀 큰 사이즈나 뭐 이런 애들은 되게 예민하지 않을까. 잘 잡았던 좋은 기억을 갖고 있는 채비가 없으니까 뭘로 바꿔야 될지도 지금 잘 모르겠어요. 없는 건 아니에요. 지금 제가 이 평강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데 있어요. 안에 시꺼먼 덩어리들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긴 보이거든요. 왜 안 무냐고. 난 포인트 하나 알아뒀으니까 다음에 또 시간 나서 짬락 올 때 이 포인트 또 와볼게요. 자세부터 좀 글러먹은 것 같은데. 따라오긴 따라온다. 짜치들 따라와요. 짜치. 반응은 있거든요. 지금 방금 두 마리 따라왔어요. 짜치 사이즈 한 15cm 정도 돼 보이는 두 마리가 따라왔는데 못 물겠죠. 5인치짜리 웜을 덩어리가 한번 물어줬으면 좋겠는데. 웜 삐꾸 났다. 바이트 받았던 거는 아니겠죠? 낚시 쉬운 게 하나도 없다. 해보겠습니다. 어디 수초에 걸렸었던 것 같아요. 저쪽 여기서 잡아야 돼. 30분밖에 없는데. 와, 이 자존심 버리고 지금 짜치들도 덤빌 만한 작은 사이즈의 그 지렁이 웜을 달았는데 덩어리는 포기하고 배스 얼굴이라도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쉬운 게 어딨노? 통, 통. 아, 작은 애들 물 것 같은데 훅이 너무 큰가?
분노의 캐스팅. 아, 제발 한 마리만 줘! 한 마리만 줘! 욕심이겠지? 아까 따라오던데 짜치들. 미치겠다. 방금 여기도 뛰고 고기가 있는데 이게 제가 민물 경험이 없어요. 그래서 저게 지금 뭐 배스가 맞는지도 사실 모르겠어요. 뭐가 이렇게 수면 위로 뛰어오르고 액션은 또 어떻게 줘야 되는지. 꽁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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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충. 마지막 필살기는 야추웜으로 이렇게 끼는 건지 아닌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야추, 예, 탱탱한 야추웜으로 해보자. 웜도 엉망으로 꼈고, 근데 이게 초심자의 행운이 있거든. 초심자의 행운. 근데 배스가 어렵네. 포인트는 괜찮아 보이는데 배스가 없을 수가 없는데 많을 것 같은데 이 야추웜을 무시하네. 저기 붙여보자 최대한. 아, 멀리 갔다. 역시 분캐, 분노의 캐스팅. 톡 톡 톡 톡 톡 톡 톡 톡. 스테이를 좀 줘야 되나? 아, 확신이 없다. 이게 저는 선상 낚시를 주로 했기 때문에 선상 낚시의 장점, 왜 배를 타냐? 선장님이 데려다 주거든. 고기 있는 대로. 그런 포인트에 데려다 주거든. 근데 이건 내가 찾아서 다니니까 확신이 없네요. 길잡이가 없어, 길잡이가. 오, 씨. 오, 뭐 멀리 나갔다. 저기 넘어갔네요. 멀리 나가네. 분노의 캐스팅 라스트 두 번. 마지막 캐스팅입니다. 어렵다. 네, 철수하겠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눈에 보이더라고요. 여기 앞에 헤엄쳐 가는 게. 저랑은 인연이 아니었겠죠.